애기야, 울어? 아니긴 뭐가 아니야. 우네, 또 울어. 에휴, 울지 마. 응? 뭐가 그렇게 힘들어? 이렇게 새벽마다 매일 우는 거 지치지도 않아? 안 힘들어? 에휴, 괜찮아. 응? 내가 옆에 있잖아. 울지 마. 에휴, 뭐가 그렇게 힘들까? 응? 아니야. 우리 애기 충분히 잘하고 있어. 너무 조바심 갖지 마. 잘하고 있으니까. 응? 남이 하는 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애기가 하던 대로 하면은 나중에 다 잘 될 거야. 걱정하지 마. 아이고, 마음껏 울어. 그래야 마음의 응어리가 좀 풀어지지. 언니가 안아줄 테니까 그만 울고 싶을 때까지 계속 울어. 응? 이제 애기도 잠 좀 자야지. 며칠 동안 계속 잠도 못 자고. 그러니까 매일 아침마다 눈이 그렇게 붓지. 응? 안 못생겼는데? 눈 부어도 완전 예뻐. <laughs> 진짠데? 그냥 애기가 뭘 하든 다 좋고 다 예쁘지.
내가 꼭 짜증내고 화내야 돼? 아니. 나는 하나도 안 힘든데? 안 피곤해. 오히려 애기가 이렇게 힘들어할 때 옆에서 달래줄 수 있어서 좋은데? 이것도 내가 잠귀가 안 밝았으면은 우리 애기 새벽마다 이렇게 고생하는 것도 모르고 나는 잠만 잤을 거 아니야. 나는 그게 더 싫다. 다 울었어? 더 안 울어도 돼? 언니 봐봐. 아이고, 아이고. 애기야. 응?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자존감이 낮지? 응? 음, 근데, 아니, 그거는 걔가 진짜 이상한 거야. 응? 아니, 이렇게 예쁜 애기를, 하, 진짜 어떻게 그런 말을 하고 그렇게 대할 수가 있지? 데려와, 진짜. 내가 이걸 어떻게 화를 내야 할지, 걔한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응? 걔가 애기한테 못해주고 못되게 굴고 그래서 헤어졌잖아. 그래서 내가 애기를 만날 수 있었던 거고. 그런 거 보면은 참 그 새끼한테는 고마워해야 되는데, 아, 또 애기를 이렇게까지 자존감 떨어뜨려 놓고 짓밟아 놓은 거 보면은, 아, 진짜 용서가 안 되지. 아.
아, 진짜. 나 아니야. 화 안 났어. 그냥 마음속으로 욕 한 사발, 응, 욕 한 바가지 붓고 있어, 그냥. 아. 애기야, 이제 그런 나쁜 새끼는 있고, 응? 이제 나만 생각해. 뭐하러 그딴 새끼 때문에 아직까지 힘들어하고 그래. 응? 왜 그렇게 불안해? 나 못 믿어? 응? 나 완전 너만 보고 너만 좋아하는데? 나 못 믿어? 음, 뭐, 내 눈에는 애기가 제일 예쁘지만, 음, 뭐, 만약에 애기보다 예쁜 사람, 능력 좋은 사람이 다가와도 난 애기가 좋으니까. 음. 뭐 그런 걸로 내 마음을 잡을 순 없으니까. 난 내가 좋아해야 되거든. 음. 남이 나를 좋아해줘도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면은 눈길이 안 가더라고. 그런 내가 너를 좋아하니까 그렇게 불안하지 마. 아, 방금 거 약간 재수 없었다, 그치? <laughs> 어떡해, 사실인데. 에휴, 그러니까 내가 이게 좋아하니까, 응? 그렇게 너무 자기 깎아내리지도 말고, 응? 이제 내가 많이 예뻐해줘서 자존감도 많이 높여줄게. 그거 내 전문이지. 응? 지금 내 상태를 보면은 우리 애기 자존감이 안 높아질 수가 없어. 그냥 뭘 하든 예뻐 보이고 좋고 하니까. 음.
어구, 이제 그렇게 울고 나니까 졸려? <laughs> 그래, 이렇게 잠 올 때 얼른 자야지. <laughs> 언니가 안아서 재워줄게. 애기 잠들 때까지 토닥토닥 해줄게. 잘 자, 애기야.